안녕하세요. 오늘은 소프트웨어 자산관리사 자격증 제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설명을 맡은 강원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의 정진근 교수라 합니다. 저는 그 소프트웨어 자산관리사가 사실 제4차 산업혁명의 어떤 융합적 인재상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자격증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소프트웨어가 처음 생겼을 때 아마도 여러분들은 지금 자산관리사 이 자격증 제도를 생각하면서 소프트웨어가 처음 생겼을 때를 상상하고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실제로 소프트웨어가 1969년 그리고 70년 이 즈음에 독자적인 상품으로서 거래되기 시작한 이후에 이미 한 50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에 많은 변화가 있었죠. 그래서 최초의 소프트웨어가 기계를 움직이는 하나의 그 지시 명령에 불과했다면 1970년대에 퍼스널 컴퓨터가 나오면서 그때부터는 개개인이 쓰는 어떤 사무용의 업무 처리를 하는 그러한 기능, 도구로서 사용이 됐습니다. 그러다가 어느덧 이제 소프트웨어는 모든 사람들이 다 쓸 수밖에 없는 문서를 작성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기계를 돌리고 그 다음에 어떤 일을 전략을 만들고 게임을 만들고 또 다른 저작물을 만드는데 쓰이는 그러한 도구이자 그 다음에 생산물로서의 어떤 소비재이자 이러한 지위를 차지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특히 4차 산업혁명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4차 산업혁명이 중심에 있는 인공지능, 이것도 이제 소프트웨어거든요. 이제 인공지능이 사람을 대신해서 창작을 하고 어떤 일을 처리를 할 수가 있죠. 그러면서 이 소프트웨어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하고 또 이 소프트웨어의 위상 변화와 함께 이것을 이용하는 그 법적인 환경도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충분히 이해를 하셔야 여러분께서 앞으로 자산관리사로서 기여할 수 있고 또 그 기여가 인정돼야지 사회에서 많은 수요가 발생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선 소프트웨어 자산관리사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소프트웨어 자산을 관리하고 통제하기 위해서 정책을 수립하고 수요를 예측해서 구매하고 그다음에 사후 관리하고 이런 모든 과정에 대한 지식과 실무 능력을 갖춘 전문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사실 굉장히 중요한 말들이 다 숨어 있는데요. 우선은 소프트웨어의 자산을 관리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바로 정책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기업들은 소프트웨어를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샀죠.
그래서 그 회사에 뭐 2개가 필요한데 10개를 사는 경우도 있었고, 그런 경우는 다행이지만 실제로 20개가 필요한데 2개밖에 안 사서 분쟁이 발생하는 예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특히 이 소프트웨어는 단순히 소비재로서 이제 역할을 넘어서 다른 소프트웨어를 짜는 도구로서 쓰이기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도 소프트웨어가 쓰이고 음악 저작물을 만들기 위해서도 소프트웨어가 쓰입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는 생산을 위한 도구로서도 쓰이거든요. 어떤 도구를 쓰는지는 굉장히 중요하죠. 특히 A 도구를 써서 B라는 상품을 만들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근데 B라는 상품을 만들어서 굉장히 잘 팔렸어요. 예를 들어서 리니지 같은 게임이 그렇죠. 굉장히 잘 팔렸는데 나중에 보니까 A란 소프트웨어를 쓰지 않고는 B를 계속해서 발전시킬 수가 없다. 이런 상황이 되면은 결국 B가 갖고 있는 시장이 A 시장으로 lock up돼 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을 고려해서 시장의 확장까지 고려해서 A의 A를 구매하는 데 있어서의 수량뿐만 아니라 그 라이센스 관계를 좀 더 정교하게 다듬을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정책을 사실 결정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그 가운데 중요한 것이 바로 수요 예측이죠. <clears throat> 최근에 국방부를 상대로 외국의 다국적 기업이 소송을 제기하는 사례가 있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사실 유사소송에 직면할 수 있는 사례였는데요. 어떤 기업에 직원이 100명이 있어요. 하지만은 그 직원의 100명 중에서 어떤 소프트웨어를 쓰는 경우에는 한두 명이 어쩌다 쓰는 경우가 있겠죠. 이럴 때 기업들은 일반적으로 한 명이나 두 명치의 소프트웨어를 구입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거기에 있는 1번부터 100번까지 중에 1번하고 2번만 계속 쓰면 괜찮은데 어느 날은 3번하고 4번이 쓰고 어떤 날은 70번하고 80번이 쓴다고 그러면은 이게 라이센스를 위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에 의해서도 여전히 그 법적인 위험을 안게 될 우려가 있다. 그런 점을 고려해서 이 수요 예측이 단순히 3개를 산다, 4개를 산다가 아니라 사용의 어떤 빈번함, 그 다음에 사용되는 사이트의 규모, 그 다음에 사용되는 사이트에서 근무하는 직원들의 수, 그 다음에 직원들이 어떤 식으로 업무 분담을 하고 있는지 이런 등등을 아주 종합적이고 정밀하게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고려하는 것이 바로 자산관리사가 할 일이다.